안녕하세요. MCK 코인 AI입니다. 이번 airdrop은 오라클 캐피탈 airdrop이에요. 50명 한정하여 1600 OC 분배 airdrop하네요. 50명 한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 홈페이지를 보면 깔끔한 UI와 함께 NFT 로드맵이 있네요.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 그럼 오라클 캐피탈 airdrop 시작해볼게요. 페이지 입장하셔서 트위터 follow, retweet하고 메타마스크 주소 입력해주세요. 텔레그램 그룹 채널과 공지 채널에 가입해주세요. 축하합니다. 1600 OC 분배 airdrop 응모 완료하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